안녕하세요. 저는 시니차니의 신이입니다. 오늘은 역사이야기 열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최근에 한글날이 있었죠? 저번 세종대왕 시간에 한글날 때 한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그것을 잊지 않고 설명해 드릴게요. 그럼 역사 속으로 고고! 이 세상에는 참 많은 글자가 있죠. 한글, 독일어, 프랑스어, 영어, 또 엄청나게 많은 글자가 있습니다. 그러나 창제일, 창제자, 창제 원리 모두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글자는 한글뿐입니다. 한글이 참 위대하죠. 한글은 천사백사십육 년 구월 상순쯤에 세종대왕님에 의해 창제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제강점기죠. 약 오백 년 후네요. 오백 년 후 천구백사십 년에 그 전까지는 한글 창제 원리를 몰랐어요. 한 개도 몰랐는데 안동에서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되게 됩니다. 근데 이때가, 어, 일제강점기가 아니었다면, 어, 정말 한글이 많, 많이 세계에 알려졌을 수도 있는데, 어, 일제의 탄압 때문에 잘 많이 못 알려졌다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리고 이제 훈민정음 해례본은요, 우리 문화재를 아끼신 간송 전형필 선생이 어렵게 구해 육이오 전쟁 때도 계속 이 책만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. 참고로 간송 전형필 선생은 천구백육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돌아가셨습니다. 훈민정음은 창제 문제에서 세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주장은 세종대왕 혼자 만들었을 거라는 것이고, 두 번째 주장은 아니야! 세종대왕 혼자 만들었으면 너무 힘든 일이야 라고 해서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비밀리에 만들었다라는 주장이고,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장은 둘째 딸인 정의공주의 도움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어찌됐든 세종대왕이 주동자였다는 건 확실하겠죠? 또 남한의 인구는 오천이백만 명, 그리고 북한은 약 이천오백만 명이고 해외에 있는 교포들은 오백만 명 정도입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총 그래서 팔천이백만 명이 한글을 쓸 테고요. 마지막으로 한글은 애민 정신이 담겨있는 글자입니다. 다른 언어들은 애민 정신 같은 거 절대로 찾아볼 수가 없지만 조선은 달랐습니다. 백성들이 한자를 모르니 책을 못 읽죠. 그러면은 또 이치를 못 깨달아요. 그러면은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로 인해서 억울함을 글로 호소할 수도 없어요. 참 힘든 삶이죠. 이렇게 힘든 삶을 세종대왕이 풀어주었으니 백성들에게는 가뭄의 단비, 아니 가뭄의 홍수와도 같은 거였을 텐니다. 또 어, 이제 한글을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줄임말 X, 비속어X, 외래어X 이렇게 순 한글말만 많이 써서 우리 한글을 전 세계에 알리도록 해요. 시니차니 많이 구독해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